자, 제 악기를 소개하려고 합니다. 제 악기는 부페사의 RC 모델입니다. 흔히 알기로 전문가들용 중에서 가장 아래에 있는 가장 기본적인 모델입니다. 프랑스 시스템의 악기와 독일 시스템의 악기 두 개로 크게 분류했을 때 어떤 것을 프랑스 시스템이라고 하느냐를 보여주는 이제 가장 기본적인 형태의, 흔히 프랑스식으로 얘기하는 6개의 링과 17개의 키를 가진 전형적인 프랑스식 클라리넷입니다. 순서대로 제가 가지고 있는 악기들을 나열해 보자면요. 첫 번째로 R13이 되겠습니다. R13은 두 대가 있는데요. R13 Green Line 그리고 R13 흑단, 이렇게 두 개가 있습니다. 자, 제가 제일 지금까지 제 클라리넷 인생에서 만난 클라리넷 중에서 가장 인상적이고 가장 마음에 들었던 클라리넷이 R13 Green Line인데요. 그럼 이런 질문이 나올 수가 있겠네요. 왜 그럼 그렇게 좋아하는 Green Line을 불지 않습니까? R13 Green Line을 왜 불지 않습니까? 제가 R13 Green Line 다음에 구입한 악기가 이 RC 흑단 모델인데요. 제가 RC 흑단 모델을 A 클라리넷과 B 플랫 클라리넷 두 대를 세트로 이제 구매하게 되었는데, 제가 나중에 알아보니까 B 플랫은 Green Line으로 모델이 나오는데 A 클라리넷은 RC 모델 안에서는 Green Line이 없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만약에 제가 이것을 Green Line으로 사게 되면 A 클라리넷은 흑단으로 불고 B 플랫 클라리넷은 Green Line으로 불어야 되는 그런 상황이 생기는 거죠. 그래서 이제 제가 그 악기를 고를 당시에 흑단과 Green Line을 두 개를 비교를 해봤습니다. 기능적으로 두 모델 모두 우수했습니다. 근데 제가 흑단을 고른 이유는 흑단이 또 가진, 흑단만이 가진 그 고유의 그 음색, 그 고유의 음색이 너무 매력적이고 전통적이고 올바르게 느껴졌기 때문에 이 흑단 모델을 선택을 했습니다. 그렇지만 이제 이 흑단 모델의 단점이라고 하면 점차 점차 이 흑단의 소리가 사라지면서 어느 시점이 되면 요 매력적인 그 흑단의 소리가 아닌 조금 변질된 소리가 날 수 있다는 것이죠.
제가 보는 그 시기는 만약에 입시생처럼 아주 적극적으로 악기를 부는 사람일 경우에 4년이 넘어가면서 그 소리가 없어지지 않나, 없어지기 시작해서 한 7, 8년 정도 되면은 완전히 그 악기에서 그런 고급스러운 소리를 찾아볼 수 없는 그런 상태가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저는 그렇게 개인적으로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렇지만 이제 앞서 말씀드린 그린라인 같은 경우는 처음에 샀을 때 나던 그 음색이 계속 계속 끝까지 유지돼서 가는 그런 장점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그린라인이라는 악기, 사실은 클라리넷 전문가들은 이 그린라인이라는 악기를 굉장히 추천을 많이 합니다. 전문가라고 하는 것은 이제 그 악기 제작자들을 말씀을 드리는 거죠. 악기 그리고 클라리넷 전문점, 대한민국에 있는 클라리넷 전문점에 있는 분들은 이 그린라인 악기를 굉장히 선호합니다. 선호하고 굉장히 추천합니다. 골치 아프지 않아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이 흑단 악기는 언제 깨질지 모릅니다. 그러니까 보통 한 2, 3년 안에 안 깨지면은 이제 쭉 이제 끝까지 안 깨지는 걸로 우리가 이제 인식을 하고 있지만, 그래도 어떤 악기 같은 경우는 한 7, 8년 이후에도 악기가 갈라지거나 깨지는 경우가 있습니다. 예. 그러니까 보통 깨지는 악기는 6개월 안에 깨집니다. 이제 악기를 불면서 여기 이제 습기가 차고 마르고 차고 마르고 하면서 이 악기가 이제 균열이 가는 거죠. 그러니까 관이 이미 정상적이지 않고 이렇게 굉장히 안정적인 상태가 아닌 악기였을 때, 그러니까 전문가들도 최선을 다해서 단단한 관을 만들려고 노력하지만 그게 쉽게 되지 않는가 봅니다. 그래서 이 뭐 부페뿐만 아니라 셀머도 그 어떤 메이커의 그 어떤 모델도 이 흑단일 경우에 이 갈라짐을 특별히 이렇게 보장받을 수 없다는 거, 그 굉장히 가슴 아픈 일이죠. 그래서 이제 여러분들 너무 그런 현상에 대해서 실망하지는 마시고요. 부페에서 악기를 사시면 1년 안에 만약에 이 파손이 일어났다 그러면 무상 교체를 해줍니다. 예. 그러기 위해서는 보통은 대한민국에 있는 클라리넷 전문점을 통해서 악기를 구입하시는 것이 가장 이상적입니다. 이 RC 계열의 가장 기본되는 RC 클라리넷입니다. 제가 개인적으로 RC 클라리넷을 선호하는 이유는 이렇습니다. 비싼 악기를 사면은 비싼 소리가 나는가에 대한 의문 때문입니다. 네.
비싼 악기를 사면 고도의 테크닉이 해결이 되는가에 대한 의문이 때문입니다. 그리고 비싼 악기가, 물론 제 생각에는 비싼 악기가 분명히 좋을 겁니다. 그렇지만 비싼 악기로 한다고 좋은 연주가 보장이 되는가? 그러면 나쁜 악기로, 그러니까 나쁜 악기가 아니죠. 그러니까 기본 악기로 했을 때 좋은 연주가 될 수 없는가? 그것은 저는 이 RC 모델부터는 연주자의 역량이라고 생각합니다. RC 밑에 급에 있는 중급용, 초급용 악기들은 확실히 차이가 많이 납니다. 악기가. 이 고급스러운 정도가 차이가 많이 납니다. 그렇지만 RC부터는 지금 그 위로 RC 프레스티지, 디바인까지는 물론 품질의 차이가 나지만 연주에 있어서는 결정적인 역할을 한다고 생각하지 않기 때문에 저는 제일 기본 악기로 사용하겠다 라고 마음을 먹었습니다. 지금 이제 설명할 것은 마우스피스에 대해서 설명을 하겠습니다. 제가 쓰는 마우스피스는 BD5입니다. 자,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제가 쓰는 마우스피스는 BD5입니다. 자, BD5. 네. 그 다음에 조리개는 로브너의 베르사를 사용합니다. 자, 여기까지 일단은 설명을 드리면, 반도린의 BD5를 사용하는 이유는 제가 사용해 본 마우스피스 중에서 가장 전통적이기 때문입니다. 균일한 소리를 내주게 하기 위해서 그 제작이 아주 정교하게 잘 되었다고 생각합니다. 물론 같은 모델이라도 조금 조금씩 다를 수 있는데요. 저는 이 BD5를 지금까지 5개 정도 구매를 해서 그 중에서 하나를 주력으로 쓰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로브너의 베르사를 제가 사용하는데요. 이 조리개입니다. 조리개. 일단은 제가 쇠붙이 조리개들을 저는 사용하면서 불편함이 없었지만 일단은 이 조리개를 장착하기가 쉽지가 않습니다. 그 철제로 된 그 조리개가요. 이렇게 막 쪼으면은 이렇게 삐뚤빼뚤해져요. 약간 그런 문제가 있어요. 저는 이제 똑바르게 할 수 있죠. 그렇지만 이제 경험이 없거나 하신 분들은, 그리고 악기를 처음 샀거나 그랬을 때 이게 모양이 이제 철이다 보니까 쇠붙이다 보니까 이제 조금씩 이렇게 누르면 이렇게 변하거든요. 사용하다 보면 이제 마우스피스 모양에 따라서 이제 조금씩 달라져요. 그러면 이제 연주하시는 분이 장착하면서 조금 당황할 수가 있겠죠. 그런 단점이 있고, 그리고 이제 그 로브너 베르사 같은 경우에는 가성비가 정말 갑입니다.
정말 가격대는 7만원에서 8만원 사이 정도 하는 걸로 알고 있는데, 여기 아랫부분에 지금 제가 보여드리는 지금 부분의 아랫부분에 보면 이렇게 초승달 모양의 이 공간이 있죠. 제일 아랫부분에. 요 부분이 리드하고 가까이 붙어 있는 부분인데, 요 부분이 이 공명에 있어서 굉장히 유익을 준다고 생각합니다. 저 개인적인 의견으로 그렇습니다. 아마 이 조리개를 제작하시는 분도 그것을 중점적으로 제작하셨으리라고 생각을 합니다. 제가 리드를 보여드릴 건데요. 제가 지금 장착하고 있는 리드는 반도린 V21의 3.5입니다. 이 두께는 보통 3.5라고 되어 있지 않고 traditional이나 12 같은 모델에서는 3과 2분의 1이라고 되어 있죠. 근데 이 반도린 21이라는 요 모델에서는 3.5라고 되어 있습니다. 3.5. 3.5라고 되어 있는데, 요 3.5의 두께는 제가 여러 번 이제 실험해 본 결과 반도린 12에 대입해 보면 3호와 3호 반 사이의 두께 정도가 됩니다. 그러니까 정말 어디 가서도 찾을 수 없는 두께인 거죠. 이 리드를 사용하는 용도는 관악 앙상블을 하거나 오케스트라 연주를 할 때, 그럴 때 요 리드를 많이 사용합니다. 그러면 사용하는 다른 리드는 어떤 것이나 V12입니다. 예, 지금 가지고 온 이 리드가 반도린 V12인데요. 요것은 V12의 3호입니다. 그래서 제가 이 V12의 3호를 사용하는 용도는 현악 앙상블이랑 같이 연주를 할 때, 그리고 피아노와 둘이서 연주를 할 때, 그리고 혼자 무대에서 혼자 연주를 할 때 요 3호 리드, V12의 3호 리드를 사용합니다. 물론 마우스피스에 따라서 장착을 하는 리드가 다르게 됩니다. 지금 제가 사용하는 요 BD5에서는 이 두 개의 리드가 아주 연주하기에 용이합니다. 그래서 저는 그런 리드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그 외에 제가 이제 가지고 있는 이제 악기의 세팅을 보자면, 자, 위에 마우스피스 패치, 위에 마우스피스 패치는, 자, 위에 마우스피스 패치는 붙이지 않았습니다. 그냥 매끈하죠. 자, 그냥 매끈하죠. 마우스피스 패치를, 예, 그 다음에 좀 이따 설명. 그 다음에 여기 엄지 고무에는요, 엄지 고무는 BG 것을 사용합니다. BG 것을 사용합니다. 그럼 엄지 고무부터 얘기할게요. 자, 엄지 고무 뭐 그냥 고무 하나 대면 되는 건데 뭘 그거를 뭐 비지니 뭐 반돌이니 뭐 그런 것을 설명할 필요가 있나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실제로 이것도 알맞은 그 상품이 있습니다. 제 개인적으로는. 왜냐면 이 고무가 너무 딱딱하면 손가락이 아프겠죠. 그리고 이 고무가 너무 물르면은 이 손가락에서, 아니 악기에서 이 고무가 이탈됩니다. 연주하다가 이탈되니까 이게 막 바닥에 막 굴러다니겠죠. 연주하다가 엄지 고무 없이 막 이렇게 연주하게 되는 거예요. BG를 사용할 때 그런 현상이 저는 아직까지는 없었습니다. 그래서 저는 BG를 사용합니다. 그 다음에 마우스피스 패치는 되도록 이제 얇은 거를 쓰면 좋겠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뭐 어떤 경우에 뭐 특별히 뭐 필요하면 그냥 스코치 테이프를 이렇게 위에다가 이렇게 붙여서 <laughs> 해도 되겠다. 그냥 생각만 그렇게 해봤습니다. 마우스피스 패치를 사용하지 않는 이유는 제가 생각하기에 마우스피스가 울림에 있어서 굉장히 중요한 역할을 하고, 마우스피스의 끝쪽으로 갈수록 이 재질이 굉장히 얇습니다. 그런데 그 위에다가 정말 마우스피스 두께만한 고무를 붙였을 경우에 클라리넷 울림에 영향이 있을 것인가 없을 것인가를 제가 이제 고민을 한 겁니다. 그래서 제가 결론을 내기를 영향이 있다. 마우스피스 패치를 마우스피스에 붙이는 경우에 유익함이 있지만 또 불리한 점이 있다. 유익한 점은 무엇이냐? 이렇게 연주할 때 입에 대고 있을 때 아무래도 마우스피스 패치가 없으면 약게 미끄러지겠죠. 그러니까 이제 중요한 거는 초보이거나 학생이신 분들, 그러니까 이제 학생이라고 말씀드리는 것은 아니요, 고등학교 정도까지의 이제 입시생들을 얘기하는 겁니다. 클라리넷 입시생들은 이 마우스피스 패치를 꼭 하셔야 됩니다. 왜냐면 제가 저를 따라하던 어떤 학생이 이 미끄러지지 않기 위해서 입이 힘을 주다가 다른 현상이 일어나는 걸 제가 봐서, 아, 이건 학생들한테는 이제 어울리지 않는, 그리고 초보들한테 어울리지 않는 방법이구나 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그래서 마우스피스 패치를 안 붙이고 만약에 이제 뭐 하겠다 그러면 클라리넷 주법이 잘 적응이 된 그 이후에 마우스피스 패치를 제거하고 이렇게 연주를 하면은 좋을 것 같습니다. 그건 저 개인적인 사견이니까 그렇게 이해해 주시기 바랍니다. 악기 중에서 R13 Green Line 제가 소개했었죠. 그 Green Line으로 연주한 것 제가 소개 영상으로 이렇게 올려서 들려드리고요. 그리고 RC로 RC A 클라리넷, RC B 플랫 클라리넷 연주한 것도 이렇게 올려서 제가 연주 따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오늘 영상 그래도 빨리 마친 것 같네요. 네, 그러면 영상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